안녕하세요. 오늘은 양말목을 이용해서 네잎클로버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는 투톤으로 만들어 줄 거라 연두색 네 개, 초록 색깔 다섯 개를 준비를 해줬어요. 만들어 볼게요. 투톤으로 하실 경우에는 저처럼 네 개, 다섯 개를 준비를 해주시면 되는데 우선은 네 개를 준비한 것부터 잡아줄게요. 요 네 개 중에 하나를 잡으셔가지고 두 번 돌려주세요. 그리고 다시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이 상태로 계속 손가락에 끼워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는 초록 색깔 양말목을 하나 가지고 오셔서 요거는 한 바퀴만 둘러주겠습니다. 그래서 이 초록색 양말목을 이 연두색 구멍 안으로 넣어줄 거예요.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요거를 네 개를 만들어줘야 돼가지고 세 개를 더 만들어주겠습니다. 두 번 돌리고 한 번 돌리고 안으로 넣는다. 이렇게 두 번 돌리고 한 번 돌리고 안으로 넣는다. 두 번 돌리고 한 번 돌려서 안으로 넣는다. 이렇게 총 네 개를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는요, 얘를 이렇게 들어보세요. 기둥처럼 들어주신 다음에 위에 두 개, 아래 두 개가 있어요. 얘를 서로 마주보게 잡아주세요. 이렇게 이 모양이 나오면은 한쪽으로 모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네잎클로버 잎 하나가 완성이 돼요. 요거를 고정을 시켜줘야 되기 때문에 양말목이 하나가 더 필요한 거예요. 이 양말목을 이 구멍 사이로 넣어줄게요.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다른 세 가지도 똑같이 넣어주실 거예요. 우선 하나 더 넣어볼게요. 이렇게 세우신 다음에 양쪽을 잡아주시고 한쪽으로 모아주세요. 그리고 이 안으로 넣어줍니다. 저희가 이 상태에서 지금 반이 완성이 됐어요. 이제 키링을 미리 달아줘야 돼요. 키링 요 동그란 오링 사이로 양말목을 넣어줍니다.
이 상태로 두 개를 더 껴줘서 네잎클로버 사이에 키링이 있는 모양으로 만들어 줄게요. 다시 잡으신 다음에 양쪽을 잡고 한쪽으로 모아주세요. 껴주고 이것도 위아래 이렇게 잡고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주면은 어느 정도 네잎클로버 모양이 나왔죠. 이제 이렇게 반대로 들어보신 다음에 이 구멍 안으로 반대편에 있는 양말목을 넣어줄게요. 쭉 잡아당겨 주세요. 이렇게 최대한 잡아당긴 다음에 이렇게 한 바퀴를 돌려줄 거예요. 어떻게 돌리냐면 요 사이에다가 넣어줄 거예요. 양말목을 옆으로 돌리셔가지고 이 안으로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여기도 이 안으로 해서 이 밖으로 나오게 이렇게 키링도 통과를 해줄게요. 이렇게 마지막으로 하나까지 이렇게 빼주시고, 요게 이제 네잎클로버의 줄기가 될 거거든요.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 모양이 조금 애매하잖아요. 그래서 얘를 마무리를 해줄 거예요. 아까 잡아당겼을 때 요런 매듭이 나오셨을 거예요. 이 매듭 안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혹시나 이게 안 보이셨다면은 얘를 처음에 돌리기 전에 잡아당겼을 때 꽉 안 조여서 그래요. 그럴 때는 풀어서 다시 하시거나 여러 데 숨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잡아당겨 가지고 찾아서 빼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이렇게 모양을 좀 잡아줄게요. 저는 양말목이 보시면은 가운데 선이 있고 선이 없는 부분이 있어요. 이렇게 선이 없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선이 없는 부분이 나오는 양말목 앞면이 나올 수 있도록 양말목을 다 뒤집어 줄게요.
이렇게 한쪽 면 완성됐고요. 반대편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이렇게 튀어나온 실밥들 정리해 줄게요. 양말목 네잎클로버가 완성되었습니다. 이 상태로 가방에 달아주셔도 예쁘고요. 블루투스 이어폰 케이스에 키링으로 달아도 예뻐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